공터는 경매스 금말 공터 라디오.
카페에는 바리스타, 유카에는 나로스타. 쌤이랑 시 읽어볼래? 안녕하세요. 저는 유스카페의 나로스타 창진쌤입니다. 오늘 이렇게 라디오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시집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시가 뭐고 라는 시인데요. 이거는 강금연 외 88명께서 집필하신 시예요. 일단 시 하나 정도를 소개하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. 제가 소개해드릴 시는요. 제목 공부. 필자 곽두조. 80 넘어 공부할라카이 보고 돌아서이 이자부고 눈뜨만 이자분다. 아들 둘 딸 둘 다 키웠는데 그 세월 좀에 잘나왔으면 좋았을 거로 우리 미느리가 공부한다고 자꾸 하락한다. 시아마이 똑똑하라고 자꾸 하락한다. 이상이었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스카페의 나로스타 서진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 이렇게 라디오로 찾아오게 되었는데요. 그 책은 바로 인생의 GPS라는 시집입니다. 이 시집은 현대인들의 지친 마음을 위로해주는 좋은 내용이 많이 담겨 있는데요. 그 중에서 구름 속에 해가 있다라는 시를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. 구름 속에 해가 있다. 느닷없는 소나기를 정거장에서 피했는데 버스는 빗속에서도 손님을 실어 나르고 잠시 뒤 비는 그치고 구름 속 해는 웃었다. 서진쌤이 소개해드린 오늘의 시 어떠셨나요? 오늘 이 라디오를 통해 여러분들의 지치고 힘든 마음이 치유되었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